난 진짜 세상에 미친 여자애들이 정말 나는 많다고 어제 느꼈어. 어제. 난 진짜 어제 나 깜짝 놀랐어. 이게 내가 왜 그러냐면 내가 나의 생각을 얘기를 해줄게.
かわいい。
아니, 나는 진짜 미친 여자애들이 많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, 이게 한참 막 유튜브에 그거 올라왔었거든. 막 태국 원정 골반 성형, 뭐 태국, 태국으로 떠난 골반 성형, 막 이런 게 엄청 많이 올라왔었어. 그래가지고 막 이제 나한테 이제 막 방송에서 그런 거 얘기한 사람들도 있었잖아. 그래가지고 아, 나도 조금 생각해보다가 유튜브에 한번 검색해서 봐야겠다 그러고 어제 검색을 했어. 어제 검색을 했는데 거기 이제 막 이제 피해자 여성분들 막 나오잖아. 막 이제 뭐 이렇게 막 골반 때문에 수술을 했는데 자기가 원, 만족스러운 막 결과를 못 얻, 못 얻고 막 그랬다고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댓글을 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여자야. 그 수술을 하러 갔던 사람들도 여자고 트랜스젠더가 아니고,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트랜스젠더가 골반 수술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자분들이 골반 성형을 더 많이 해요. 진짜 태국 가면은 여자들이 한 열 몇 명씩 와가지고 어, 다 엎드려 있어. 엎드려서 병, 병원에 누워가지고 엉, 이제 이 골반 수술을 한 거야. 근데 이제 그 밑에 댓글이 난리가 난 거야. 아니, 골반은 트랜스젠더들이 많이 수술한다 그러는데 지금 이 방송에 트랜스젠더들이 나오는데 이걸 여성이라고 표현하신 건가요? 트랜스젠더면 성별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립니다. 막 그러고 진짜 막 난리가 났어. 막 그 댓글에 저분들이 여잔가요? 트젠이지? 트젠들이 골반 성형을 더 많이 한다는데 정확한 보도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서 막 난리가 난 거야. 댓글에 막 트젠들 골반 성형부터 이거는 막 성별이 잘못 기재가 돼 있다면서 막 난리가 났어. 어, 그래 와 진짜 미친 애들 많다라고 생각했는데 여자가 한 백 명이 골반 수술 하잖아? 그럼 트랜스젠더들은 거기에 한 열 명밖에 안 돼. 진짜 태국 가면은 X나 많아. 태국 가서 진짜 짜르륵 다 병원에 누워있어. 엎드려가지고 다 이러고 누워있다니까. 근데 트젠 성별을 뭐라 해야 해? 뭐 트젠, 아니 트젠이 성형한 게 아니라니까?
얼더님 후원 이천 언니 저 삼수했는데 정말 너무 아팠어요.
여자가 성형했는데 왜 그거를 트젠으로 싸잡냐고.
우우우우.
아니 여자가 가서 성형한 건데, 여자가 가서 골반 시술하고 온 거고 왜 트젠이라고 싸잡아가지고 지랄하냐고. 트젠이 수술한 게 아니고 여자가 간 건데 알지도 못하면서. 안 그래?
かわいい。
이게 얼마나 트젠을 싫어하면은 그런 데다가 하지도 않았는데 뭐 덮어 씌우려고 아주 막 가지가지 하더라니까. 진짜 거기 댓글 보면 가관이에요. 진짜 이 뭐라 그래야 되지? 어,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트젠을 존나 싫어하나 봐.
앞뒤가 안 맞아. 아, 진짜. 잉 여자들 다 그런 건 아닌데, 여자를 물론 다 그런 거 아니지. 왜냐면 내 방송에 여자 시청자가 진짜 많아. 내 방송에 진짜 백 명을 본다고 치면 팔십오 명이 다 여자예요. 그래서 나도 여자 시청자가 되게 많다는 걸 알아. 근데 악플러들도 여자가 많아. 진짜로 이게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악플러도 여자, 그리고 팬도 여자. 그러니까 암튼 어 암튼 뭐가 많아. 남자애들은 별로 그렇게 내 방송에 그렇게 신경을 별로 안 써. 어. 암튼 미스테리야. 여자도 많은데 악플러도 여자가 많아. 팬도 여자가 많아.